옥상 올라와.
야, 이광채.
왜?
갈치로 따라와.
왜 따라가야 되는데?
맛있으니까 따라와.
어, 많이 잡으셨다. 야, 와, 부럽다. 와, 진짜. 한 말 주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전주에서. 전주에서 오셨어요. 전주의 양반이 여기 있네. 진짜 감사합니다. 야, 오늘 굶어 죽진 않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왔어, 가자. 야, 집에 가자. 튀어. 낚시는 그냥 입으로 하는 것이요. 어? 무겁네, 얼음이. 와, 야, 웜에. 내 옷 다 버렸네. 옷 다 이거 도와드리려고 했다가 옷 다 버렸어. 큰일 났네, 이거. 옷이 한번, 이게 얼마짜리? 만 천 원짜리인가? 와, 이거 보면 뱃일 하는 분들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걸 어떻게 혼자 가져갔대?
어?
와, 대박.
아. 아, 되게 무겁지, 아무래도.
그 앞에 아까 한 분은
세상에. 역시 바다 식탁 좋아.
먼저
혼자 출항하시고 혼자 고기 잡으시고. 와, 이 선원 구하기가 정말 힘들다니까. 하여튼 도움 필요하시면 말씀하십시오.
바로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선장님.
예예. 와,
잡아, 잡아, 잡아.
들어와라, 들어와라.
문어 잡아 아니고 문어죠?
크다, 크다, 크다. 야, 와, 대박.
아,
이거 없나? 채, 그, 그 뜰채?
우와, 진짜.
야, 문어 크다.
안돼, 붙었다, 붙었다. 우와, 진짜 크다. 오.
진짜 크다. 빨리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합동으로. 와, 진짜 크다. 대박이다. 와, 이야, 대갈박 봐, 대갈박.
대박.
와, 씨.
우와.
오, 살벌하다. 와. 자, 여러분들, 아, 이거 뭐 돌문어 후유증이네. 와. 아이고, 이거 사, 이거 사. 어? 에헤이. 나온다, 여기 내 구역이다. 내 구역이라고. 에헤이, 참, 그.
안 나오지?
자, 오케이.
응, 안 나오지?
자, 오늘은 광고주님 매장 앞에서 꽃게탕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켜지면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
싹 해서.
이거 맛있는 거죠?
좋아, 그래. 그렇게 오디오를 털라고 계속 옆에서. 좋아. 응, 같이 먹게. 크다, 진짜 크다, 이거. 와. 이게 내가 그때 진시몬 형님 왔을 때 내가 못 먹었거든, 꽃게를.
음, 국물, 야, 국물 기가,
그때 시몬 형님이 다 먹어가지고. 아, 아 그래?
형 국물이 장난 아니었어. 어. 먹지 말고 형 얘기 들으란 말이야. 어? <laughs> 진짜 맛있어, 형.
야, 맛있네. 맛있네. 진짜 역시 이게 요리 잘하는 데 이유가 있다니까?
맞아요.
뭘 해도 다 잘하시네.
여기 갈치 그만 빨아, <laughs> 꽃게탕 빨아도 잘 팔릴 것 같은데, 여기서.
응? 응. 맛있다.
저번에 거기 만성리에서 이 정도 먹는데 십사만 원? 십사만 원.
꽃게탕?
네, 요, 요거 먹는데.
음. 아, 맞다. 비싸네.
요즘 뭐 물가도 많이 올라서 그렇긴 하지만,
와, 진짜 우유 맛있다.
와,
잘 먹네.
진짜 진짜 국물이.
맛있네. 맛있어.
형님 이제 우리 다리 하나 먹었으니까 <laughs> 형님 드셔.
먹어라, 먹어. 너 많이 먹어. 괜찮아.
밥까지 주실 줄 몰랐어.
그니까 이 내장은 먹어야지.
좀 더 먹자. 나눠 먹자.
아니야, 형 먹어요.
어?
아, 진짜 안 됐었어요.
자, 자, 자.
아, 아, 예.
그래? 아, 우리 이제, 자.
네, 형.
형님 드세요, 형님.
에이, 같이 나눠 먹게.
진짜.
아, 맛있다. 근데 요번에 장마철이 장마철인가 봐. 확실히 비가 오기 많이 오네.
계속 오던데요?
서울 지방은 모르겠는데 이 남쪽은 지금 일주일에 한 오 일은 비가 오는 것 같아. 그지?
네. 어제 번개도 많이 치고.
우구.
와, 와.
와우, 야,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보여요?
어, 보여, 보여, 보여. 있어봐. 들고, 아, 좀 더 숙여봐봐. 더 숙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문어라면, 야, 여수 돌문어라면.
이 대표.
동생들.
그냥 드세요.
이렇게?
네.
니도 먹어라 이거.
네. 됐어요, 됐어요.
응. 아, 찢었다.
맛있어? 음. 진짜 다 맛있다.
와, 끝난다.
아,
끝난다. 이 집은 다 맛있네.
형.
아니 여기 뭐 라면집에도 되겠고 뭐 꽃게탕집에도 되겠네.
문어, <laughs> 문어라면만 팔아도 되겠는데, 여기? 아, 막, 어.
문어가 시즌은 시즌이야. <laughs>
오자 얘기 안 했으면 그지?
응.
아, 잡았어야 되는데.
괜찮아. 오늘 또 우리가 또 어? 추억을 잡았잖아.
우리,
먹어라. 라면 진짜 맛있다.
아, 라면 한 그릇 먹어야겠다.
네, 라면.
음.
형, 근데 이거 진짜, 형, 다리 좀 드세요. 진짜 쫄깃쫄깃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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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쫄깃쫄깃해.
음.
이게 아침 식사에 갈치야에도 원래 아침 식사 메뉴가 원래 있었어요.
꽃게탕 비법을.
이게 여수 이 동네 돌산 이 동네 오리지널.
아,
와, 잘 먹네.
야, 야. 근데 여기 아까 꽃게탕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진짜.
음.
어, 어머나. 어, 어, 형.
먹어, 먹어, 다 먹어. 아니야, 가져가.
아, 이, 흘러, 흘러, 흘러 들어와 버렸어, 나.
음, 음, 음.
이 view에.
뷰 한번 보여주는 거 아니야?
뷰?
응.
뷰 뭐, 니가 들어서 보여줘봐. 그대로, 예쁘게, 수평으로. 이런 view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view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됐어.
김 대표, 뿅.
음.
네.
빨리 먹어.
집에 가, 집에 가도 막 라면밖에 없잖아.
솔직히 점심 라면 먹고 왔는데, 근데 너무 맛있어.
음. 어.
이거를, 대가리를 가루로 자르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먹어, 나 먹어.
니, 니가 오늘 나오자는 소리는 안 하겠지. 아, 나 못 나가.
아.
<laughs>
<laughs> 근데 나는 오늘 낚시를 하고, 어, 쟤도 임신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근데 내가 나가려 했는데 또 이놈이 안 나가려고 계속 지가 먼저 전해놓고, 뭐지, 아, 뭐 자기는 준비가 안 된,
그러니까 사람이 매즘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항상.
아니, 준비가 하나도 안 되는데 뭘로 잡냐고, 문어를.
입으로 잡잖아. <laughs> 봤지? 형, 입으로 잡잖아.
야, 낚시는 입으로 하는 거요. 장비 필요 없어. 입으로 하는 거야, 입으로.
야옹야옹야.
아, 진짜 맛있게 먹었네.
아, 맛, 맛도 맛이지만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최고다.
음. 저 예전에 김 대표랑 새벽에 낚시한 적 있었거든요.
어, 어,
빠지에서. 해 뜬, 그러니까 해가 떴어요. 해 뜰 역에 바다가 완전 장판인 거예요.
음.
떠다니고 할 때 우리는 한 시 새벽 늦게까지 넘긴 적이 없는데.
아니야, 아침 일찍이라니까. 그 바다, 아니, 밤에, 밤에 새벽인가 가가지고 아침 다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하고 올 때 있었어.
아침에 우리가 나갔다고야. 니가 그때까지 했다고야, 낚시를.
어, 응.
잘 들었.
있다고. <laughs> 형, 형 너무 맛있게. 야, 근데 그때 네가 했던 말이 난 아직도 생생한데 무슨 말을 했는지?
새벽에까지밖에 안 했어.
그러면 그때 그 새벽 감성, 남자 둘이. 참 괜찮았어.
소금 찍어 먹었는데 진짜 와.
형 점심 안 드셨어요?
응? 먹었지?
아니요, 나도 먹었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입낚시를 통해서 맛있는 먹방을 해봤습니다.
바로
다음에도 이 멋진 입으로 낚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즐거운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했어. 고!
다음에 다음엔 병.